이뻐요. 이만 지금 꽃몽, 꽃몽오리가 다 올라오네. 꽃몽오리가. 꽃몽오리가 많이 올라와요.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만 오천. 만 오천.
어,
예, 이만 갑니다.
어,
이만. 꽃몽오리가 다 올라와요, 지금. 많이 올라와요.
많이 폈어요, 꽃몽오리.
예. 이만 갑니다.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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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오천 돼요? 아이고, 만 오천 드립니다.
이름이 뭐라?
수양동배. 옆에서, 옆에서, 옆에서 말을 시키면 못 알아듣잖아.
지, 진백?
자, 향나무 진백. 자, 만 갑니다. 만. 만. 이거, 이거, 저번에 두 개, 한, 한 개 만 원씩 했지.
만 오천 원씩 팔았대, 하나에. 그러니까 원래 만 원씩
아니, 내가, 아니, 내가 두 개 내가 받아놓은 것도 그대로 팔아먹었어. 두 개 줘. 사줘야 돼.
얼마야?
만 원씩.
어, 그래.
응.
만 원씩 줄게. 아니.
아니, 두, 두 개를 내가 팔아먹어가지고. 손님이 놓고 간 거는 하도 달라요. 팔아먹었어, 그냥. 냉기지도 못하고, 씨야. 저, 저쪽에, 저쪽에 절구인데 갖다 놔줘.
근데 만 오천 원씩은 받아야지, 그래.
내 앞으로 두 개예요, 이만. 자.
어? 안 나왔나 보다, 오늘.
자. 왜냐면, 제가 만 원씩 드리려고 지금 쓰쓴 거예요. 자, 만 원에 빨리 가져가세요. 이 이만 원 팔던 거예요, 다. 자, 만. 진백. 자, 만 원 안 계세요? 만, 빨리 하세요. 이 다 이만 원씩 이하로 판 적 없어요. 저번 주에 내가 만 원에 뺏어가지고 이번 주도 만 원 된 거예요, 지금. 자, 만요? 야, 만 원 하나 드릴게요. 두 개는 해야 될 텐데.
이게 하나는 잘 죽더라고, 또 희한하게.
두 개가 있어야, 두 개가 있어야 잘 살아, 이게.
하나는 자꾸 죽어요.
자, 또 한 개 더 하실래요? 두 개 마주 보여야 돼. 어.
사람도 마주봐야 오래 살지.
자, 저 하나 더 드려.
아이고.
두 개, 하나 더.
아이고. 소나무 이제 엄청 큰 거.
아따. 아주 앙증 맞죠? 아따, 키워보세요. 잘 큽니다. 만에 바로 드릴게요. 만에 만.
근상에 근상.
만.
뿌리가 저 다 뿌리예요.
뿌리가 이만치 올라온 거라, 뿌리가. 자, 만. 만. 자, 만 안 계세요?
어허.
제 향나무값 받으세요. 어. 자, 만. 이쁘잖아요, 이런 거. 그냥 책상 위에 놓고 키워봐요. 이뻐요. 자, 만 안 계시죠?
일 주세요, 그거.
자, 드릴게요. 그것도 한 개만 있으면 안 돼요.
아니. 아, 이게 원래 사람들이 마주보고 살아야 되듯이.
두 개 있어야 돼. 어. 그것도 마주 보여야 돼, 이것도.
한 개만 할래. 이거 이뻐서 가져가는 기라, 어디서. 그거보다 더 이쁘네,
죽으면 또 헛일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천천히 나오는 게 더, 더 좋은 거예요.
이게 마주 봐야 서로 기운이 통해가지고 잘 산다니까.
누가 그래야 마지막에 기회를 산다고.
아, 이제 그게 마지막인가 뭐 이게.
자, 또 만. 이게 마지막 이것도 없어서 권해드리는 거예요. 어. 두 개 해놓고 키워봐야 이뻐요.
아이고, 괜찮아요. 만 원짜리 이거.
아이, 키우다가 가져와야 또 팔아줄게. 어. 갖다 드려, 그냥.
아니 어떻게, 아니 가, 여기 보니까 또 하나가 더 남았네.
어, 어.
아이고.
이거는 딴 사람이 가져가요. 저 두 개만 하면 돼. 자, 또 만. 만. 자, 필요하시면 만. 만 안 계시면 만. 자, 안 계시죠?
화분은 내년 이, 삼월에 가르세요.
안 계시죠?
아, 분갈이 좀 해줘야 돼요.
어?
예?
분갈이 해주라고요.
내년 이, 삼월 달에 하시려면.
자, 이거는 느티나무인가?
예, 아니 저 소사나무.
소사요. 자, 소사 분재. 자, 이것도 만천원 합니다. 만, 만, 만.
이거 홍매화.
홍매화랍니다. 홍매화.
빨간 매화입니다, 이건.
빨간색 꽃, 홍매화. 자, 만천원 합니다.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이만. 자, 이만 안 계세요?
이거는 만 원에 못 드려요. 야, 이거. 키라카요.
아따, 대단하다요. 피라카자스. 대단하네요. 아이고, 열매가 이거 빨개졌네, 여기. 열매가. 자, 이만 천 원 합니다. 이만. 열매가 이거 많이 열리는 거 있지, 그거예요. 자, 삼만 갑니다. 이게 굵지요. 자, 삼만. 삼만. 삼만 계세요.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거 많이 굵은데.
그쵸?
좋은데요.
아유.
이만 오천. 이만 오천.
난로에 놓도 한 이틀은 타겠는데.
이만 오천. 하이고. 이만 원 돼요.
어, 저 드려, 드려.
이만 원 드려요.
아니, 나도 지금 집에 쌀 떨어졌어. 왕보리수.
자,
왕보리수.
왕보리수 나무. 보리수. 왕보리수 큰 거. 자, 이만 천 원 합니다. 이만. 이만 계시, 이만. 왕보리수. 이만.
이게 월동이 잘 돼요, 보리수 나무는.
예. 이거 갖다 심으세요. 그냥 땅에 갖다 심으면 다 잘 살아요.
그러니까 저기 우리 왜 애플 대추만하게 그렇게 달려요, 이게 보리수가.
예. 자, 이만. 열매가, 이거 열매가 크게 달리는 거예요. 자, 이만. 자, 이만 안 계시죠? 예.
야, 이거 가격 진산. 꽃눈이 다 와 있어요.
자, 들으셨죠? 꽃눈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엄청 올라왔네요. 만 갑니다. 만. 꽃눈이 지금 엄청 올라왔어요.
이름이 뭐라고요?
가격 진산, 녹산이라고 되지.
얘기할 때 한 번에 알아들어, 한 번에.
입이 각이, 각이 젖다리 갖고 가격 진산, 각이 진 입.
자, 만.
너무 많이 가르쳐줬나?
만. 물어보면 사야 돼. 만.
만.
예, 감사합니다. 대신 사주네 뒤에서. 이만 갑니다. 이만, 만 오천, 만 오천, 만 오천.
그거는 조금 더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laughs> 자, 올려.
자, 만 오천 원 계시죠?
자, 이건 소나무.
자, 소나무. 자, 이만 갑니다. 이만. 야, 이쁘다. 잘 꼬였네. 예. 자, 이만. 이런 건 키우는 재미가 있잖아요. 이만. 이만. 안 계시네.
이거는 오만 돼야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오만 원. 오백만 원이 아니고.
자, 이거는 수영을 많이 잘 잡았죠.
네, 고정이 된 거예요.
일단 그 다음에 화분이 도자기 화분이에요. 자, 도자기 화분은 한 삼만 원짜리 되겠죠. 자, 오만 출발합니다.
오만,
야, 칠만 갑니다. 칠만, 칠만, 칠만.
칠만,
예, 구만 갑니다. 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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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만. 조금은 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이 수영이 좀 잘 잡혔는데.
한 십오 정도는 나와요.
자, 팔만 갑니다. 팔만, 팔만. 우리 교수님이 뭐 하도 오셔가지고 이제 딱 찍어 놓으면 올라가질 않네요. 이거.
어. 그럼 유차하고 십오만 원.
얼마 해야 돼?
아, 이게 만들어 놓은 공이 얼마야.
예. 하면 이거 보, 보시는 눈이 있잖아. 자, 이것도 오만 출발합니다. 오만, 오만, 십만 감사합니다.
십만,
십이 갑니다. 십이, 십이. 어, 하나 드립시다, 싸게.
아니, 안 돼, 안 돼.
어?
조금 더 가야 돼.
잘, 잘 찍어주시는데.
아, 글쎄, 그, 고마워, 고마우신데, 조금은 더 봐야 돼. 이게 쳐서 갚는 것 때문에.
자, 십이 갈게요, 그러면. 십이, 십이, 십이 드려요.
십이, 십이.
십이 하나 드릴게요.
이거 이거 잠깐만.
자, 단풍나무. 아유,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인가? 아유, 단풍이 한 열 개 가까이 생겼네, 열 개. 단풍나무. 자, 만 갑니다. 만. 자, 만 개씩 만. 만도 안 나와요? 그럼 이거 필요 없다는 얘기죠? 바로 내릴게요.
장작불 떼야 되겠네.
아이, 장작불도 못 대요, 이거.
이거?
흙이, 흙이 있어가지고.
<laughs>
자, 이것도 좋다. 이쁘다. 자, 십만 출발합니다. 십만. 십만. 자, 십만 계세요? 멋지잖아요, 소나무. 뭐 더, 더 좋은 걸 원해요? 더 좋은 거 한번 꺼내볼게요, 그러면.
더 좋은 거? 음.
아, 좋다. 자, 보신 대로 좋죠. 자, 그래도 십만 출발할게요. 십만. 아주 굵기 봐요. 굵기 보고. 그 다음에 어디 자른 상처가 없네, 그 상처가. 어, 상처가 없어요. 완벽하게 해서 아무렇고 너무 이쁘네요. 굵기 보세요, 굵기. 어이구. 자, 십만 나오고 십오 갑니다. 십오. 십오. 야, 십오 계세요. 뭘 하나 파리야 장가를 가든지 하지, 올겨울에.
아, 겨울에 한번 갈라 했는데 또 틀렸어.
봄에 한번 갔잖아, 거기는.
그건 뭐 임시 간 거, 그거 뭐.
자, 십오 갑니다, 십오. 십오. 안 계시면 내릴게요.
아, 이거는 삼십오만 원 정도 가는 거예요. 요거 한번 올려볼까? 아, 요건 아주 뭐 탱탱해져.
자, 자, 요것도 십만 출발할게요. 이것도 십만 출발할게요. 자, 십오 갑니다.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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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김해 계시는 분 안 오셨는가? 김해 소나무 분재 사러 오신다고.
안 하는데 물어보질 않는데 뭐.
그러니까 안 오셨나 모양이다. 어제 오신다 하더만. 내리고. 자, 최고 좋은 거 한번 내려 올려볼게.
아니, 큰 걸로.
큰 거. 또 대작 좋아하시는 분들. 아, 이거 좋다. 자, 좋지요. 아, 세력 좋고. 멋지네, 멋져. 이래 보세요.
음, 요게, 요게 앞이.
물구나무 서가, 물구나무 서가 다리를 쫙 빨린 것 같죠, 그죠? 물구나무 서가지고. 이래 볼게요. 이거 암, 암놈이네, 이거는. 튀어나온 거 없는 거 볼게요. 암놈이네. 자, 십만 천 합니다.
여보세요?
십만.
예, 예.
암소나무. 십만. 자, 십오 갑니다. 십오.
야.
이쁘잖아요. 이런 거는 그냥 정원을 심어놔도 이쁘겠어요, 그냥. 자, 십오 갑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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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면 내리고.
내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
없죠?
<laughs> 알았어, 알았어.
다 됐죠? 자.